LG에너지솔루션은 공모가가 다른 종목 대비 높기에 상장일 167만 주만 몰려도. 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LG에너지솔루션 상장과 관련한 최종 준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숙지하셔서 상장일 아침 당황하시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먼저 기본 준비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7개의 증권사로 청약이 진행되었습니다. 증권사를 여러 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디에 청약하셨는지 혼돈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증권사에 청약한 줄 알았는데 로그인했더니 주식이 없고 다른 증권사에 로그인해보니 주식이 있어 당황하시는 에피소드도 종종 댓글로 올라옵니다. 미리 어느 증권사를 통해서 주식을 배정받으셨는지 몇 주를 배정받으셨는지 확인을 하시고 매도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미리 증권사 앱 업데이트 및 로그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증권사 앱의 경우 업데이트를 통해 상장일 버벅임을 개선하는 경우도 있고 최악의 경우 업데이트를 하지 않으면 앱을 사용할 수 없게 종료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쁜 상장일 아침에 업데이트에 시간을 뺏기게 되면 너무나 큰 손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를 하신 후에는 반드시 로그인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경우에 따라 인증서를 다시 설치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간편 로그인이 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장일 전에 미리미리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상장일 주의해야 할 증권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LG에너지솔루션의 청약에 참여한 청약자 수는 정말 너무나도 역대급이었습니다. 특히 대부분의 증권사가 이전 최대 청약자 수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가장 배정 주식이 많았던 KB증권의 경우 이전 최대 청약자 수는 83만 명 정도였지만 이번에 210만 명이 청약에 참여했습니다. 무려 255%나 청약자 수가 늘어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식이 많았던 대신증권 신한금융투자도 이전 최대 청약에 비해 청약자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특히 신한금융투자는 이전 최대 청약에 비해 4배나 청약자가 증가했습니다. 청약을 진행한 증권사들이 얼마나 서버를 증설하고 장애에 대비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 별다른 개선을 하지 않았다면 가장 청약자 수가 크게 늘어난 신한금융투자가 제일 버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청약자 수가 130만 명 가까이 늘어난 KB증권과 200% 이상 늘어난 대신증권도 상장일 장애 발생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이번에 참여한 청약자 수가 크게 줄어든 미래에셋증권 하나금융투자는 별다른 변수만 없다면 매우 원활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투자증권은 이전 최대 청약 대비 155%가 늘어났습니다. 아주 크게 늘어난 건 아니지만 조금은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신영증권은 이전 최대 청약인 K옥션에 비해 참여한 청약자 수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다만 신영증권은 K옥션 이전 최대 청약자 수는 유일에너테크의 42,758명밖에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K옥션 상장일 신영증권은 로그인, 매매, 체결 정정 등 대부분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심한 경우 매매에 15분 이상 지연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번 LG에너지솔루션의 청약자 수는 K옥션에 비해 크게 낮지만 이전 최대 청약자 수에 비하면 꽤 많은 수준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 태블릿을 통한 모바일 앱들이 정상적으로 서비스가 되지 않아도 HTS를 이용하시는 경우 대부분 쾌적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 앱에서는 호가조차 제대로 표시 못했던 신영증권의 경우 HTS인 이플랜업을 통해서는 정상적인 서비스가 가능했습니다. KB증권을 통해 청약을 받으신 분들은 KB증권의 HTS인 헤이블, 대신증권은 사이보스나 크레온, 신한증권은 신한알파를 다운받으셔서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HTS를 처음 쓰시는 경우 대부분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원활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앱과 동시 로그인이 되지 않는 증권사가 있습니다. 환경 설정에서 동시 로그인을 체크하셔야 앱과 HTS를 모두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몇몇 증권사에 대한 믿음이 별로 없다 보니 수수료를 지불하고서라도 다른 증권사로 계좌를 옮기시려는 타사대체를 생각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상장일 타사대체는 그리 권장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미 해당 증권사에서는 타사대체 출고 업무가 지연될 수 있다는 공지가 올라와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대형 IPO의 경우 오전에 신청한 타사대체가 거의 장 마감에나 도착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전의 경우 타사대체는 8시부터 가능했습니다. 8시 땡 하는 순간 타사대체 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예탁원의 처리가 지연되어 개장 이후에나 주식을 받을 수도 있는 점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증권사 장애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사 앱의 오류나 정상 작동이 되지 않아 문의를 할 때는 증거가 필수입니다. 이전에도 몇 번 알려드렸지만 스마트폰의 화면 녹화 기능을 이용하시면 매우 편리합니다. 먼저 아이폰의 경우 폰의 하단에서 드래그하여 메뉴를 보게 되면 화면 녹화 버튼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화면 녹화 버튼을 누르시면 3초 후부터 화면이 녹화되게 되며 녹화 중에는 상단 빨간 바가 나타나게 됩니다. 녹화를 정지하고 싶을 때는 똑같이 메뉴에서 해당 버튼을 다시 클릭하시면 녹화가 종료됩니다. 만약 녹화 버튼이 없으신 분들은 설정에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에 설정화면 들어가시면 제어센터가 있고 제어센터에서 화면 기록 메뉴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안드로이드 폰인 갤럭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폰은 버전이나 제품에 따라 화면 녹화 기능이 없는 제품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 화면에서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메뉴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반쯤 메뉴가 나왔을 때 한 번 더 메뉴를 끌어내리면 전체 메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 메뉴에서 끌어서 두 번째 메뉴로 이동하면 화면 녹화 버튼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누르시면 녹화가 진행됩니다. 앱이나 HTS가 작동하지 않아 매도를 하지 못할 경우에는 빠르게 증권사 고객센터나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영업점의 전화를 확인하셔서 장애 신고를 해야 합니다. 장애 신고를 하고 비상주문이라고 말씀하시면 가장 저렴한 수수료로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증권사마다 다르지만 대부분의 경우 고객센터보다는 영업점이 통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장의 거래 시간 및 거래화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에 상장된 회사들의 주가 범위는 전일 종가가 기준이 됩니다. 상한가는 전일 종가를 기준으로 30% 상승한 96,200원이 되고 하한가는 전일 종가 기준으로 30% 하락한 51,800원이 됩니다. 이처럼 주식에 있어 전일 종가는 상한가 하한가를 결정하게 하는 중요한 가격인 셈입니다. 하지만 신규 상장 종목의 상장일 8시 반의 화면을 보시면 상한가 하한가 범위가 조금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한가 범위가 공모가의 100%인 13만원이 되고 하한가는 마이너스 10%인 58,500원으로 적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래소에 처음 상장하는 종목들은 개장 후 상한가 하한가의 기준이 되는 전일 종가가 없습니다. 어제까지는 없었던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공모주의 신규 상장일에는 조금 독특한 방식을 이용합니다. 8시 반부터 9시까지 거래를 통해 기준가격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9시가 되어 해당 가격이 결정이 된다면 개장 후에는 공모가가 아닌 결정된 시초가를 바탕으로 상한가, 하한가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초가를 결정하기 위한 상장일 거래 시간은 8시 반부터 9시까지 있지만 증권사에 따라서 주문은 8시 20분부터 가능합니다. 하지만 8시 20분에 하는 주문은 거래소로 전송되는 주문이 아니라 예약 주문 개념입니다. 8시 20분부터 8시 30분까지 한 주문은 8시 30분이 되면 증권사가 모아 거래소로 순차 전송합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거래는 8시 30분부터 시작된다고 했지만 누가 얼마나 파는지 누가 얼마나 사는지 호가 상황은 보이지 않습니다. 공정한 거래를 위해 10분 동안은 해당 상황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10분이 지난 8시 40분이 되면 호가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전 SK바이오사이언스의 경우를 보면 시초가 결정시간 상한가 금액인 13만원에 대규모의 매수가 몰렸습니다. 시초가 상한가에 매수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시초가가 상한가로 시작할 확률이 높아지기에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셔야 합니다. 8시 30분부터 9시까지 거래되는 방식은 실시간 거래 방식이 아닙니다. 9시까지 매수와 매도 주문을 모아서 9시가 지난 후에 한 번에 모아서 처리를 합니다. 따라서 9시 전까지는 언제든지 넣은 주문들은 취소가 가능합니다. 9시까지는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한 매수 수량이라지만 일단 많은 매수 수량이 몰리면 투자자분들은 안심을 하고 좋은 신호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난 카카오게임즈 상장 1일차에는 1조 7,600억 원의 매수 주문이 몰렸습니다. 지난 SK바이오사이언스 1일차에는 8,700억 원의 매수 주문이 몰렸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공모가가 다른 종목 대비 높기에 상장일 167만 주만 몰려도 금액으로는 1조 원이나 몰린 것이 됩니다. 많은 매수세가 몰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8시 40분부터 9시까지는 거래 자체는 일어나지 않지만 호가의 변화는 매우 크게 일어납니다. 8시 40분 668만 주의 주문이 몰렸던 SK바이오사이언스는 시간이 갈수록 매수 잔량은 더 늘어만 갔고 개장 전에는 3천만 주를 넘는 상한가 매수 잔량을 기록하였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매수 잔량은 늘어나고 지금 상황에선 매도 숫자로 볼 수 있는 예상 체결량이 크게 늘어나지 않는 것이 가장 최상의 상황입니다. 이제 9시가 넘으면 시초가 결정이 완료가 되고 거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거래 시간은 무조건 9시에 시작하는 것은 아니고 플러스 30초까지 지연될 수 있습니다. 매번 9시 정각에 장이 시작되면 대량의 매수 주문을 넣어놓고 8시 59분 59초에 일괄 취소할 수 있기에 30초 한도 내에서 랜덤으로 종료되는 방식을 적용한 것입니다. 개장 이후 10% 이상의 상승이나 급격한 호가 변동이 있으면 변동성 완화 장치가 적용되어 2분간 거래가 정지됩니다. 하지만 2021년 10월 18일부터는 신규 상장 종목 상장일에 변동성 완화 장치 VI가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은 가격 변동이 매우 급격하게 일어납니다. 거래소는 이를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보고 빠르게 가격이 안정될 수 있도록 VI를 적용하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지난 교촌 F&B 때는 9시에서 9시 10분간 무려 4번이나 VI가 발동하여 실제 거래 시간은 2분도 되지 않았습니다. 상장일 주가 범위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가는 공모가 30만원입니다. 하지만 8시부터 9시까지의 동시호가 시간에는 상한가 100%인 60만원이 적용이 되고 하한가는 마이너스 10%인 27만원입니다. 동시호가 상한가로 시작하고 개장 후 상한가를 기록하게 되면 78만원이 됩니다. 이를 더블 상한가라고 해서 따상이라고 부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 당일 주가 범위는 최악의 경우 18만 9천원에서 최상의 경우 78만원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저의 이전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상장일 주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많은 예상들이 나오고 있지만 예상은 예상일 뿐입니다. 상장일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가장 확실한 정보는 8시 40분에 표시되는 동시호가 결과와 개장 이후 거래원을 통해 알 수 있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 매도입니다. 이 둘을 바탕으로 어떻게 대응하실지 계획을 세우시고 상장일에는 그에 따른 좋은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미리 로그인을 하지 않으면 로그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8시 40분 동시호가 결과를 확인하실 겸 이때까지는 미리미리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만족할 만한 수익이 상장일 혹은 이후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에 잘못된 점, 보충이 필요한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이 영상의 고정 댓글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